안녕하세요 형님들, 필리핀 용감한 필프로입니다. 자, 여기는 저희 집 앞입니다. 아, 여기 제 오른쪽에 고양이 보이시나요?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희 집에 고양이 일가족이 <laughs> 들어와가지고 지금 살고 있어요. 얘가 엄마고 그 조그마한 고양이 새끼가 세 마리가 있습니다. 근데 저희가 가끔 이렇게 집 밖에서 식사를 하는데 식사할 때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그 고양이들 특유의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지나가면서 슥 지나가는 거. 네. 강아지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에 앉아가지고 쳐다보는 게 약간 좀 부담스럽잖아요. 근데 고양이들은 보면은 지나, 지나가면서 그냥 슥 한번 훑고 지나가는데 그게 It's okay, come here. 오히려 그러니까 좀 더 챙겨주게 되더라고요.
Drinking, drinking.
음, drinking.
Papa eating.
Thank you. 잠깐만, 잠깐만. 있어, 있어. 잠깐만.
Papa there.
음, 너 누구야? 음, 키아라.
Ba.
음, 키아라 아빠. 키아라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있어, 있어. 잠깐만, 잠깐만. 음, 형님들, 제가 사는 village가 되게 local village예요. 프렌드십에서 차 타고 이십오 분 정도 와야 되는 local village인데 그래도 좀 local에서는 제가 봤을 때 한 중상 정도 되는 village여가지고 village가 조용하고 안전합니다. 그래서 요즘 뭐 필리핀은 치안 안 좋다는 소리는 뭐 매일같이 나오는데 저희 village는 그래도 이렇게 집 밖에서 야장 까고 맥주 한잔 해도 딸내미랑 밖에 나와 있어도 좀 안전한 village입니다.
Go.
제가 카메라 킨 이유가 제가 한국 출장 갔다 온 영상은 조회수가 되게 안 나오더라고요. 근데 그걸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보는 그 유튜브 채널 중에 중국 쪽에서 유튜브 하시는 분이 있는데 대륙남인가? 근데 그분이 거의 뭐 구십 몇만이란 말이에요. 근데 그분도 보면은 뭐 베트남이나 다른 나라에서 찍은 영상은 거의 백만 가까이 되는데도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. 근데 역시 저도 필리핀 유튜버라 <laughs> 한국에서 찍은 영상은 별로 다들 관심이 없나, 없나 봐요. 한국도 갔다 오고 얼마 전에 마카오랑 중국도 가- 갔다 왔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원래 시간상 중국 출장 갔다 온 영상을 이제 편집해가지고 올릴 순서인데 <laughs> 요즘 조회수가 너무 안 나오니까 올리는 게 맞나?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요즘 생각이 되게 많은 게 필리핀 구 년 살면서 천재지변하고 뭐 풍파들을 좀 겪다 보니까 이게 약간 스- 스파이더맨 센서 마냥 스파이더맨 영화 보면은 위험이 다가오면은 이렇게 막 털 같은 거 막 솟으면서 위험도를 알려주는 그런 척도로 삼잖아요. 근데 요즘 제가 그렇거든요. 요즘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요인이 뭐 겹치긴 했는데 한 가지 이슈가 또 있는 게 요즘 또 심심찮게 뉴스에 나오는 게 코로나. 와, 잠깐만, 잠깐만. 저는 필리핀에서 코로나를 겪었기 때문에 그때 진짜 처절했거든요. 패스 없으면은 집 밖에도 못 나가게 하고 그랬는데 요즘 보면은 잠깐만, 잠깐만. 코로나 또 어디 몇만이다. 또 그런 얘기 나오고 하니까 아, 이게 새로운 거를 뭔가 하기가 되게 망설여지네. 잠깐만. 근데 보홀 같은 경우에도 좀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또 전쟁을 할 때 전선 다변화 하면은 이게 나락으로 가는 지름길이잖아요. 잠깐만, 잠깐만. 괜히 보홀 쪽에다가 뭔가 벌렸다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홀에서 뭔가 하고 있을 때 또 코로나 터져가지고 국내 이동도 안, 안 되게 된다. 그러면은 내 가족들이랑 또 세기별해야 되고. 예전에는 이거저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바로 질렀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시행착오도 많이 했었고 근데 아이러니하게 짬이 차니까 좀 망설여지네. 야, you did up this one? 이거 땅에 떨어뜨린 거 아니야? You didn't pick up?
흙이 있는데? 잠깐만, 잠깐만. 오늘 오랜만에 에스엔엘 가가지고 장 보고 왔는데 참 에스엔엘은 언제 가도 항상 사람이 많아요. 여행업은 다 죽어나가는데 진짜 필리핀 사람들은 뭐 해서 먹고 사는지. 요즘 한국 사람도 힘든데 필리핀 사람들은 인구가 원체 많아서 그런가, 원래 돈이 많은 사람들인가? 에스엔엘에서 장 보는 거 보면은 장사하는 사람들 카트 보면은 그냥 같은 물건들이 좀 여러 개가 있고, 생활에 필요한 장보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다르잖아요, 구성이. 근데 보면은 이건 그냥 단순 장보기인데 필리핀 사람들도 결제할 때 보면은 만 페소 넘게씩 하고, 아, 여행업에서 빨리 벗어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좀 쉽지 않네요. 그래서 덕분에 요즘에 가족들이랑 시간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. 딸내미는 이제 좀 커가지고 저를 또 많이 찾고, 근데 아들내미 보면은 이제 아직 돌이 안 됐는데 엄청 무럭무럭 크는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일반식을 안 하니까 잠깐만, 그러니까 분유만 먹이고 있기는 한데 어른들이 식사할 때 보면은 자꾸 이렇게 입맛을 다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반식을 주고 싶긴 한데 아직까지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보면은 이제 이빨도 앞니는 났어요. 앞니는 났는데 아, 이놈이 어린데 이렇게 떡대가 있다 보니까 울음소리가 아주 우렁차요. 그냥 좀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좀 맞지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요즘 진짜 위기를 느끼는 게, 오늘 교민 단톡방에 마사지샵 매물이 하나 올라왔는데 그냥 뭐 집기랑 뭐 다 던지시더라고요. 집기 다 포함이고 그냥 월세만 내고 영업하실 분 있으시면 연락 주셔라. 잠깐만. 요즘 코코스파 좀 들쑥날쑥한데 형님들 코코스파 잘 부탁드립니다. 오세요. 잠깐만. 제가 보홀 쪽에서 영상 좀 올렸더니 보홀 관련해서 연락이 좀 오더라고요. 보홀에 뭐 자기가 뭘 하고 싶은데 뭐 자리 좀 알아봐 달라. 뭐 저도 부동산을 하지만 이게 자리 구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제가 예전에 세부에서 다이빙샵 할 때도 잠깐만 한 삼 개월 정도는 직원들한테 일 시켜놓고 한 삼 개월 정도는 막탄섬 저기 푼타엔가뇨부터 코르도바까지 한 두세 달은 계속 돌아다녔어요. 계속 해안, 해안가 쪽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면서. 안돼 안돼 발로 차면 안돼. 잠깐만. 코코스파 같은 경우에는 한, 한 일 년 정도 걸렸습니다. 자리 보는데. 그때까지만 해도 그래도 thank you 앙헬이 좀 핫했거든요. 프렌드십 메인 쪽은 자리가 없었어요.
Hiya.
안돼, 발로 차지 마. 이거는 딸내미가 처음부터 차지 않았을 거고 이건 분명히 엄마가 발로 차는 거 본 거 같은데. Thank you. 마누라가 계속 먹여주고 하니까 키아라가 그거 보고 잘 배우네요. 그냥 잠깐만 잠깐만 thank you. 에휴, 우리 딸내미. 잠깐만.
Dad.
Mommy. 엄마 고양이랑 새끼 고양이도 안 해.
Mommy.
Mommy.
Mommy. Papa is here.
To open. 음, 이야, 형님들 딸 낳으세요. 후회 안 합니다. 잠깐만. 예전에 제가 thank you 세부에서 다이빙샵 할 때 그때 해변가 바라보면서 잠깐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하면서 그때 선글라스 딱 끼고 바다 이게 조류에 흘러가는 거 보면서 내 인생에 언제 이렇게 해변가에 샵을 가지고 있는 시간이 또 올까, 지금 순간을 즐기자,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.
Me. Lappy. Boo.
근데 참 역시나 그 시간은 길지 않더라고요. 지금도 느껴지는 게 이렇게 딸내미랑 같이 밖에서 맥주 한잔 하면서 딸내미랑 시간 보낼 수 있는 시기가 언제 또 올까? 지금은 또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아, 어떻게 보면 요즘 보면은 백약이 무효하다. 요즘 생각은 좀 그런 것 같아요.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해도 여건상 좀 상황이 좀 여의치 않은 것 같고. 짠! 아, 그리고 자이언트 커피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일 호점은 제가 진짜 마진 하나도 안 보고 저희 구독자분 중에 한 분한테 내드렸는데 그 자이언트 커피 매장 앞, 앞에서 한 시간 동안 보고 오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아직 좀 자극적이긴 하죠. 뭐 매장 오픈하는데 한 한 천이백만 원 정도밖에 안 들었으니까. 일 호점을 시범 매장으로 해가지고 좀 키워볼까 했었는데 좀 아쉬운 게 일 호점 점주님이 사실 연락이 잘 안 돼요. 무슨 이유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가끔 한 카지노 갈 때마다 보기는 했거든요. <laughs> 그러는 거 보면은 thank you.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거 있죠. 세 가지 하면 안 된다. 그 중에 하나 해당되시는 것 같고, 그리고 몇 번 제가 도와드리려고 연락을 드렸었는데 한 세 번 정도 제가 먼저 연락을 드렸는데 익십을 하시더라고요. 그 후로는 이제 제가 연락 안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일단 제가 일 호점을 그렇게 그냥 마진 없이 세팅을 해드린 게 저도 처음이고 하니까 시행착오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제 돈 안 들이고 시행착오 겪는다고 생각하고 세팅해드린 건데 브랜드 씨아이 작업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. 브랜드 명을 변경을 해서 로고 작업을 다시 하고 있고, 그리고 요즘 계속 망설였었거든요. 뭘 해야 되나? 일단 커피숍이 최고긴 해요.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것처럼 토지 매입해가지고 할 생각이고, 사실 요즘 진짜 엄청나게 긴축 재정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. 정말 정말 필요한 거 아니면은 돈 안 쓰고, 요즘 보면 거의 음식, 뭐 저 자체도 돈을 별로 안 쓰지만 가족들이 먹는 음, 음식 제외하고는 돈을 거의 안 쓰거든요. 근데 딱 자이언트 커피가 예산 어중간한 사람이 딱 하기에 좋은 예산이긴 해요. 천이백으로 오픈하는 건 사실 말도 안 되고, 소모품은 진짜 딱 스타트 할 정도만 포함된 거거든요. 근데 또 인터넷 보다 보니까 또 심금을 울리는 이미지를 하나 봤는데 No risk, no story. 그러니까 제가 썰을 풀 수 있는 게 진짜 우여곡절도 많았고 파산도 두 번이나 하고 그런 우여곡절이 있으니까 이제 썰을 풀 수 있는 스토리가 있는 건데, 요즘 보면은 너무 너무 안전제일로 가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. 하긴 해야 돼. 저희 village 앞쪽으로 왕복 이 차선 도로가 있는데 그 도로 따라 가지고 땅이 몇 개 나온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내일 와이프한테 땅 좀 알아보라고 하고 일단 하긴 해야죠. 자, 형님들 오늘은 여기까지 했습니다. 안녕.